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선물 거래는 비트코인에서 레버리지로 인한 이득이 크기 때문에 활발히 거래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수료죠. 이게 실제 코인 매매 수수료보다 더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수수료를 관리하려다 보면 셀퍼럴, referral을 고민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referral은 코드를 제공한 인플루언서가 수익을 다 가져가니 남는 게 없고, 셀퍼럴은 거래소에서 제지하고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보이죠. 그럼 수수료를 무조건 다 내야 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이럴 때를 대비한 대안책이 있죠. 그 비법은 바로 선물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수수료를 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선물 거래를 하면 지불한 수수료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주요 코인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어 안정성을 보장하고 있죠. 거래소와 거래량에 따라 환급 금액이 달라지지만 조건이나 제한이 없어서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셀퍼럴 같은 복잡한 과정도 없고 그냥 혜택만 챙기면 됩니다. 여러분이 선물 거래를 하실 예정이라면 저는 이 테더맥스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수수료 잡는 데는 이게 최고예요. 그럼 테더맥스를 조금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테더맥스에 제휴된 거래소는 현재 총 12개의 거래소입니다. 이렇게 테더맥스는 다양한 거래소와 제휴를 맺어 회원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거래소의 혜택이 엄청납니다. 비트겟 거래소를 예를 들면 기본 수수료 50% 할인과 페이백 54%를 동시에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 혜택을 실질 수수료 할인율로 계산하면 무려 77% 수수료를 할인받는 것과 같다고 하네요. 이 말은 수수료를 대략 23%만 내고 거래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레버리지가 클수록 수수료도 같은 비율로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테더맥스는 페이백 한도가 없거든요. 지불한 수수료를 각 거래소에서 책정한 페이백 비율만큼 모두 환급합니다. 테더맥스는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대회와 이벤트를 통해서 트레이딩을 하면서 동시에 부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신규 거래소 이벤트가 혜택이 대단합니다. 이번에 테더맥스가 신규 제휴한 WEEX 거래소 이벤트는 두 가지 이벤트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WEEX 거래소에 100 USDT를 입금하고 1000 USDT 이상의 거래를 완료한 선착순 100명에게는 100 우토큰을 airdrop으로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60%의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이 혜택은 평생 동안 계속 적용되니 거래소에서의 수수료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테더맥스 웹사이트나 앱에 접속하세요. 화면 상단에 있는 제휴 거래소 리스트를 찾아서 클릭해보세요. 그러면 여러 제휴 거래소가 쫙 나옵니다. 여기서 관심 있는 거래소를 선택하면 해당 거래소의 혜택을 자세히 볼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방법 버튼을 눌러 거래소에 가입하세요. 만약 이미 해당 거래소 계정이 있다면 테더맥스 웹사이트 하단에 있는 설명에 따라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 후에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 거래소와 테더맥스를 연동하면 끝! 연동이 완료되면 추가적인 복잡한 절차 없이 자동으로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정말 빠르고 쉬워서 대략 3분 정도면 완료할 수 있답니다. 완료한 후에는 페이백이 계속 쌓이는 걸 확인하며 거래를 즐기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테더맥스는 PC뿐만 아니라 어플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플을 이용합니다. 어플을 이용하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페이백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수수료 환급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선물 거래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꿀팁이었죠. 선물 거래하실 예정이시라면 테더맥스 플랫폼을 이용하셔서 많은 이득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상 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